자, 여러분 나또그 쳐다니고 제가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뭐였지? 뭐였더라? 음 장난이고요 뷔펜 하나를 추천하는 겁니다. 간런 아니에요. 노드 VPN이 있는데, 그 노드 VPN이 VPN 속도가 제일 빠르고, 오해도 진짜 잘 되고, 회사에서 매일 다 결제하고 있어요. 근데 이렇게 또, 구글 플레이, 에 몇십 명씩 결제하는데 정체를 주는 건 뭐, 아니지 않나?